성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종 모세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신광야에서 떠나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이스라엘 백성이 마실 물을 찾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물로 인하여 모세와 다투게 되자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모세에게 나일강을 어, 치던 지팡이를 가지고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을 치면 물이 나와 백성이 마실 것이란 언약을 하셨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이 르비딤에서 장막을 치고 있는데 아말렉 군대가 공격해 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승리의 언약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들고 있는 손의 언약입니다. 이삭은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을 낳았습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을 보게 되면은 첫째 아들 에서는 두 아내 아다와 오홀리바마와 결혼을 했는데 아다는 엘리바사를 에서에게 낳았습니다. 에서의 아들 엘리바사의 첩 딤나는 누굴 낳느냐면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습니다. 아말렉은 에서의 후손입니다. 이러한 관계를 미루어 볼 때 에서와 야곱이 한 형제라면 아말렉은 이스라엘 백성과는 남이 아니고 한 형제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말렉이 군대를 편성하여 이스라엘 백성의 진영을 공격했다라는 것은 한 형제를 도륙하겠다라는 표명을 드러낸 것입니다. 아말렉이 생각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멸시켜 버릴 최상의 적기로 여겼을 것입니다. 아말렉이 공격만 하면 이스라엘 백성을 무찌르고 쉽게 승리를 잡을 것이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스라엘 백성은 누가 인도하고 있나요? 바로 하나님의 종 모세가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르비딤에서 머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세는 싸우자고 공격해온 아말렉 군대에 대하여 어떻게 대처를 하게 되나요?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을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아가서 아말렉과 싸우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그렇습니다. 모세의 명을 받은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군대를 편성하여 나가서 아말렉 군대를 맞아 싸웠습니다. 여호수아가 아말렉 군대와 싸우고 있는 중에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약속대로 올라간 거예요. 왜 올라갔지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말을 했잖아요. 네가 나가 싸우면 나는 지팡이를 들고 산에 서겠다라고 약속을 했거든요. 즉 두 손을 높이 들기 위해서 산에 오른 것입니다. 이 두 손의 언약은 무엇을 표징하느냐 하면 승리를 표징하는 거예요. 승리. 이 두 손. 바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라. 내려오지 않으면 승리하는 거예요. 내려오면 패하는 거예요. 모세는 두 손을 들며 하나님을 향하였고 여호수아는 싸우면서 들고 있는 모세의 양 손을 향하며 싸웠을 것입니다. 승리가 들고 있는 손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손을 내릴 수는 없어요. 손을 들고 있는 그 모세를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그렇습니다. 싸움의 승패가 들고 있는 모세의 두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승리하는데 외부의 지원과 힘을 의지한 것이 아니고 온전히 들고 있는 모세의 이 두 손에 있는 거예요. 이것이 언약이거든요. 들고 내려오지만 않으면 승리하는 거예요.
그 어떤 외세의 힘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싸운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승리가 들고 있는 양손에 달려있는데 그만 모세의 팔이 힘이 드는 거예요. 팔이 피곤하게 되자 그때는 아론과 훌이 달라들어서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고 그리고 모세로 하여금 그곳에 앉게 하고 두 사람은 모세의 양쪽에 그 손을 붙드는 거예요. 편하게 하고 내려오지 못하게 딱 받치고 있는 거예요. 모세는 딱 어떻게 됐나요? 그러자 들고 있던 모세의 양손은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았어요. 계속 떠받치면서 들고 있었다. 두 손을 높이 쳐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들고 있는 모세의 양손으로 인하여 아말렉 군대와 해가 넘어갔던 치열한 전투를 계속해 치른 것입니다. 계속 전투가 계속. 그렇습니다. 여호수아는 오합지졸과 다름없는 이스라엘 군대로 어느 정도 정예화가 된 아말렉 군대를 맞아 해가 지도록 열심히 싸웁니다. 이스라엘 군대라고 하지만 군대가 아니에요. 군대라고 할 수 없어요. 훈련을 받아본 적도 없지요. 싸워본 적도 없지요. 그런 사람들을 데리고 정예화된 아말렉 군대를 맞아 싸우는 것. 이는 모세가 들고 있는 손의 언약을 믿고 싸우는 거예요. 이 손만 내려오지 않으면 이긴다는 그것만 믿고 <laughs> 싸우는 거야. 이게 믿음이에요. 결국에 어떻게 됐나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군대로 아말렉 군대를 칼로 도륙내며 무찔리며 그리고 그 군대를 다 진멸하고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하는 기도의 언약입니다.
모세가 문제가 있을 때마다 모세는 누구 앞에 나갔죠? 하나님 앞에 나갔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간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는 습성으로 보아 아마 지금도 두 손을 높이 들고 있을 역시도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것입니다. 두 손만 들고 있지 않을까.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들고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기도의 습관이 양손을 들고 크게 부르짖는 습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 모세가 두 손을 들고 어떻게 기도했는지를 알 수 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이 아말렉 군대를 맞아 싸우고 있는 상황에 더욱 간절했겠죠. 누가? 모세. 그 옆에 누가 붙들고 있었어요? 바로 아론과 훌. 그들도 열심히 기도했겠죠. 외치고 부르짖으며 기도를 하나님께 올린 것입니다. 딴 게 없어요. 바로 기도로 지원해 준 거예요. 믿음으로 받쳐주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아말렉 군대를 맞아 치열한 싸움을 그로 인하여 벌린 것입니다. 이러한 싸움도 있지만 영적인 싸움이 더 치열할지도 모릅니다. 눈으로 보이는 적과 싸움은 보이는 것을 공격하면 되지만 눈으로 보이지 않는 적을 가격한다는 것은 훨씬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하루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큰 무리들로 둘러싸인 채 그들과 변론을 막 하고 있었어요. 그때 이제 예수님이 오셨는데요. 그 변론의 이유를 보니까 제자들에게 귀신 들린 어느 아, 아버지가 그 아들을 데리고 와서 내 아들이 귀신 들렸으니 이 귀신을 좀 내쫓아 주세요. 이렇게 제자들에게 아버지가 요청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 제자들이 귀신에게 결국 제압을 당하고 말았어요. 귀신을 내쫓아 달라고 했는데 이 제자들이 귀신에게 제압당해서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원인으로 인해서 서로 변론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귀신에게 압도당하며 자신의 아들을 어디서든지 잡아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하게 한다고 말하며 예수님의 제자들이 능히 귀신을 내쫓지 못한다고 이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말한 것입니다. 보이는 적이 아닌 보이지 않는 영적 귀신과의 싸움에서 그만 제자들이 패하고 만 거예요. 지고 마는 거예요. 지고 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귀신 들린 아들의 전후사정을 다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귀신 들린 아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데려와라. 예수님이 그 아들을 데려오라고 했어요. 귀신 들린 아들을 예수님께로 데려오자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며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물며 흘리기 시작했던 것이에요. 그리고 아이의 아버지는 그것을 보고 더 간절히 예수님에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이 아버지는 얘기를 했나요? 귀신이 아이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가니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 주실 것을 예수님께 간절히 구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귀신 들린 아버지의 말을 다 들으시고 이런 말을 합니다. 뭐라고 하느냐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고 예수님께서 이 귀신 들린 그 아이의 아버지께 얘기를 해요. 예수님의 말을 들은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는 이렇게 합니다. 소리를 크게 외쳐요. 그러면서 말을 하는데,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고 소리를 외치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들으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말 못하고 듣지 못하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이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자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귀신이 나가더라.
제자들은 압도당하고 말았는데 예수님은 귀신을 압도해서 내몰아버려요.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귀신과의 싸움에서 귀신을 제압하고 아이의 몸에서 귀신을 내어 쫓아주신 것입니다. 쫓아낸 거예요. 이 귀신 들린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낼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기도 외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 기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도하야만 기도. 그래야 승리할 수 있는. 이는 무엇에 대한 언약인가? 바로 기도하는 기도의 언약이 승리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기도하는 기도의 언약이 승리라는 거예요. 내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돼요. 기도. 귀신을 내쫓는 승리의 언약이 기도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도. 기도를 해. 그렇죠? 기도하라. 그렇습니다. 세 번째로 믿음의 실행의 언약입니다. 모세의 말을 믿고 나가 아말렉과 싸운 여호수아는 대승을 거뒀다. 여호수아는 아말렉 군대와 싸우는 동안 산 꼭대기에서 서 높이 쳐든 모세의 두 손을 보았습니다. 두 손이 내려오지 않으면 이긴다고 했어요. 승리. 내려오지 않고 있는 이상 승리할 수 있다. 모세의 손이 내려오는 여부에 따라 전쟁의 승패가 갈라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 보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모세의 말을 듣고 믿고 실행에 옮겨 언약대로 승리한. 믿고 언약대로 실행을 한 거예요. 그걸 승리한 거예요.
제자들이 아이에게서 귀신을 내쫓지 못했다는 것은 믿음의 실행의 언약을 실제로 옮기지 못한 데서 빚어진 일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믿음의 실행으로 말미암아 귀신이 아이에게서 나가는 것을 보았잖아요. 믿고 그대로 실행하신 예수님은 귀신을 내몰 수 있었지만 믿음의 부족으로 실행하지 못한 자는, 제자들은 쫓아내지 못하는 믿음의 실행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승리의 언약이에요. 승리의 언약. 믿고 실행을 해야 돼. 이는 믿음의 실행에 따라 승패가 갈라진 거죠. 그렇습니다. 이 믿음의 실행을 한 여호수아의 승리는 아말렉을 진멸시켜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만드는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을 믿고 실행에 옮김으로써 아말렉을 이스라엘 근처에서 그냥 완전히 내몰아버린 거예요. 적을 그냥 몰아버린 거예요. 아이에게 붙어 지내던 귀신 또한 예수님께서 완전히 패배시켜버린 거예요. 아이에게서 영원히 떨어져 나가게끔 만든 것입니다. 이것입니다. 승리하다. 여기서 하나의 공통점을, 공통점을 본다면은 믿음의 실행을 옮긴 자는 승리했다. 이게 공통점이에요. 여호수아가 승리한 것도 예수님이 귀신을 내모는 것도 믿음의 실행으로 옮긴 거예요. 승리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시월 일일은 국군의 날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창설돼 이천이십일 년의 해로 칠십구 년의 국군의 날을 맞이했습니다. 초기의 국군의 화력은 우리나라가 이 소총도 제대로 뭐 만드는 건 둘째치고 이게 지급이 잘 안 됐어요. 소총. 그렇게 우리나라가 어려운 시절이었어요.
그런 수준에서 현재는 아주 최첨단 한국 전투기를 국내 기술로서 제작, 생산할 그 능력의 수준까지 기술력을 지금 확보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와. 옛날에는 소총도 하나, 이거 우리가 만드는 것조차 이렇게 취급도 못했다니까. 지금은 최첨단 전투기가 날아가야죠. 금년 국군의 날 행사는 또 해병대에서 바로 이런 상륙작전 시연으로 시작해서 이 각종 그 지휘 능력을 선보이는데, 아, 멋있더라고요. 저는 아주 멋있어, 진짜. 밤늦게 뭐, 어? 이렇게 뭐 녹화한 걸 봤는데 진짜 멋있어. 참, 얼마나 흐뭇한지 몰라요. 향후 대한민국의 전시작전 이 통제권 환수가 소망과 바람이라면 그 근일, 그러니까 빠른 시일 안에 우리가 그걸 넘겨와서 명실상부 이 우리나라의 군 자주 독립군의 이 나라가 세워지길 소망해 봅니다. 또한 오늘이 또 무슨 날이에요? 개천절, 개천절, 개천절. 저 하늘에, 그죠? 그 아들이죠. 하늘 내려와가지고 이 저 나라를 세운 거예요. 그래서 왕건성의 이 나라를 조선이라 이름을 태우고 즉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나라의 조선이 만들어졌다 그래요. 그 이 나라가 얼마나 많은 우여곡절 속에 어려움을 많이 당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바로 오늘 또 개천절을 맞이하여 나라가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져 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군 그걸 어, 일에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이잖아요. 그럼 그거를 이삼삼삼을 이렇게 플러스 해야 돼요. 플러스 하면은 세워진 그 우리가 연수를 계산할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의 개국이 이제 앞으로도 자주적이고 또 자립적이고, 그죠? 그런 독립적인 관계 속에서 튼튼히 세워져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해 봅니다. 나라가 세워져야 하고 나라가 튼튼히 지켜져야 하고, 그리고 안보가 문제. 제가 오늘은 힘, 싸움. 그건 우리 힘으로는 안 돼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우리가 주변의 적을 물리칠 수 있고 나라가 세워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기도하셔서 그런 나라가 세워지기를 소망해보면 좋겠다. 그런 바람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여야 승리의 언약으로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첫째로 지휘자의 명령에 순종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을 이끌던 지휘자 모세의 명령에 순종하여 이스라엘 군대를 이끌고 나가 아말렉 군대와 싸웠기 때문에 이유 변명이 없잖아요. 순종한 거예요. 싸우니까 가서 그냥 싸우는 거예요. 우리는 그 지휘자의 명령에 순종하여야 승리의 언약대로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둘째로, 들고 있는 두 손을 보고 믿어야 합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며 아말렉이 이기게, 예, 이기기에 보고 믿어 싸웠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를 향하여 들고 있는 두 손을 보고 믿고 그를 믿어야 승리의 언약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변명이 필요 없어요. 그냥 믿어. 그리고 그렇게 싸우는 거예요. 셋째, 대승할 것을 믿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계속해서 들고 있는 모세의 손으로 인하여 믿음대로 어떻게 해요? 바로 아말렉 군대를 그냥 도륙내고 다 무찔리고 승리되었어요. 그리고 대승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대승할 것을 믿어야 승리의 언약대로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실행에 옮겨갈 때 승리의 언약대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휘자의 명령과 들고 있는 두 손과 대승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망설이지 말고 실행에 옮겨야 합니다. 믿음의 실행이 없는 승리의 언약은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승리의 언약대로 승리할 수 있다는 바로 유일한 길. 그러므로 우리는 승리의 언약을 위해서 믿음의 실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결론 말씀을 드립니다. 아말렉 군대의 공격을 받은 이스라엘은 모세의 명령에 의하여 여호수아가 나가 맞아 싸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는 산 꼭대기에 두 손을 들고 있는 모세에게 달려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의 손이 들고 있느냐 또는 손이 내려 있느냐에 따라서 이스라엘 전쟁의 승패가 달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았던 것으로 언약대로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전쟁의 지휘와 싸움은 누구에게? 하나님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어떤 전쟁이라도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있음을 명심하여야 합니다. 우리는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을 믿고 싸워 승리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가 싸워 승리의 언약대로 승리를 해야만 한다. 우리가 근 이 년간 됐잖아요. 여러 가지 주변에서 싸움을 걸어왔던 이 주변 강대국들, 우리가 신을 이겼잖아요. 하나님이 하신 이겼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쟁은 우리가 아닌 하나님께서 전쟁을 치르시고 대대로 앞으로도 지속히 싸워주실 것을 믿고 우리는 실행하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승리의 언약대로 믿고 실행하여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